반갑습니다. 저녁 저물 혼자, 어두워질 혼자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했지만은 다시 거듭 설명드립니다. 그러면 저녁 서 가는 거하고 저녁 서 가는 거하고 저녁 혼 하는 거하고 셋 다 저녁인데 특별히 이 혼자 설명을 드립니다. 혼자는 이 글자와 같게 쓴 글자가 백성민자하고 날일자를 써도 이 글자와 같은 글자입니다. 그럼 백성민자 설명을 조금 드리죠. 백성민자는 실제로 옛날 글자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눈 아래 침을 이게 팍 찔른 모습을 나타낸 글자가 이 백성민자예요. 무슨 뜻인가 하면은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너무 알면은 말이 많아져요. 자꾸 따지고 덤벼요. 그래서 백성은 조금 어리숙해야 된다 하는 뜻에서 백성민자는 눈에 침 찔른 모양이 갑골문에 나옵니다. 백성은 조금 어리석어야 된다. 중자와 무리중자와 이제 통하죠. 그리고 이 글자와 CC자는 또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하면은 CC자는 우리가 사람을 날 때 아무개 씨 하고 부르죠. 실제로 이 CC자는 조선시대에 나타났던 현상으로 보면은 종중에서 집안, 성씨와 같은 종중에서 한데 모여서 제사를 지낼 때에 그 제사상에 서는 서열이 있습니다. 제사상에 쭉 차례로 서서 제사를 지내는데 여기에 서열이 어떻게 서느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이 서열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같은 집안이라도. 그러면 여기서 제일 우선권이 누군가 하면은 맏이죠. 맏아들이 우선권입니다. 맏아들이 우선권인데 격몽요결을 가서 읽어보면은 이 격몽요결 속에서는 사회적으로 직책을 가진 사람이 여기서 서열을 어떻게 할 거냐가 문제가 나옵니다. 아무리 맏아들이라 할지라도 서열, 형제 중에서 아래 동생이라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직책이 높은 자리에 있으면은 서열이 앞으로 가버립니다. 그게 조금 다른 점이에요. 그게 약간 이게 사회에 적응한 문제죠. 그러면 직책이 만약에 도지사가 됐다든지 군수가 됐다 그러면 도지사나 군수 같은 직책 가지면은 여기서 서열이 앞에 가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서열 문제가 결정되고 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여기에 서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제사 지낼 때에 여기에 쭉 서서 절을 하는데 여기에 서서 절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또 누군가 하면은 형제는 형제인데 서손, 친손이 아니고 서손일 경우는 이 반열에 서질 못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씨입니다. 같은 백성은 백성인데 그 사람이 씨가 돼요. 같은 형제요, 같은 집안이고 같은 사람인데 이 줄에 같이 들어가질 못하고 뒷줄에 서든지 뒷줄에 서지 않으면은 아예 따로 해야 돼요. 따로 해야 되는데 보통 뒷줄에 많이 세웠죠. 서손들은. 서손들은 친손이 앞에, 서손이 뒤. 서손이 되면은 바로 씨로 됩니다. 암계 씨는 서손 서열의 줄에 서고 친손 계열은 친손 계열의 줄을 섭니다. 여기에서 친손과 서손의 차이점이 나오고 거기서 직책과 직책이 없는 사람과의 차이가 이렇게 제사 지낼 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씨씨자와 백성민자는 조금 살펴서 예의범절, 예절 문제 따질 때에 이 문제가 나옵니다. 그냥 보통 따질 때는 별 차이 없어요. 같아요. 그럼 여기서 씨씨자는 백성민자의 변형입니다. 백성민자의 변형으로 사람 중에서 약간 뒤로 밀린 사람, 그걸 씨라 그럽니다. 그러면 씨씨자하고 날일자하고 합해서 저물혼자인데 이것이 실제로 그림으로 나타내면 옆에 있는 그림처럼 산이 있고 산 밑으로 해가 내려가 버렸어요. 그러나 해가 내려가긴 했지만은 산 위로 붉은 빛이 이렇게 비쳐 나오는 그 저녁입니다.
그러면 저녁 석자는 달이 뜬 저녁이고, 또 옛 석자라고 하는 저녁 석자는 해도 있고 노을이 진 저녁이고, 여기에 혼자는 해는 졌는데 아직 산에 벌겋게 산 위가 하늘이 벌겋게 보이는 저녁이 이 혼자입니다. 그러니까 혼자가 이렇게 저녁 석자가 두 개, 또 저물 혼자가 셋인데 이 셋은 다 저녁을 나타내는 건 틀림이 없지만은 조금씩 시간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이제 구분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 말고도 막자가 저물다는 뜻으로 막자하고 모자가 이제 또 나오는데 저물 모자인데 이 모자는 막자를 먼저 알아야 돼요. 예. 이 어두울 막자인데 보통 이걸 말막자라 그러죠. 말막자의 원뜻은 어떻게 생긴 글자인가 하면은 위에 여기도 풀초, 여기도 풀초, 여기도 풀초, 여기도 풀초, 풀초가 4개가 있습니다. 풀초가 4개 있으면 이게 망자인데 풀밭에 해가 들어간 거예요. 풀밭에 해가 들어가면은 해가 풀에 가려졌다 해서 어두워졌다는 뜻이 돼서 어두울 막자입니다. 이것이 어두울 막자에다가 날일자, 이건 이 글자는 아주 후대에 생긴 거예요. 고대 문자에는 안 나옵니다. 저물 모자가. 이 말막자나 저물 모자나 동일하게 봅니다. 그러면 이 말막자 자체가 숲속에 해가 들어가 버렸다는 데서 어두워진 게 돼요. 이게 껌껌한 것을 나타내서 이것도 저물다, 해가 졌다는 뜻으로 나타냅니다. 여기서 말막자 밑에 날일자 넣은 글자, 이것도 저물어서 저녁을 나타냅니다. 어두워진 저녁을 나타낼 때 이 글자를 씁니다. 그러면 이 글자 이외에 또 다른 글자를 하나 더 설명하면은 이 풀 4개가 있는 속에다가 만약에 죽을 사자를 집어넣으면 장례 지낼 장자가 됩니다. 그러면 풀 속에다가 시체를 묻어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풀 속에 해가 감춰진 거였고, 요것은 시체를 갖다 묻어버리면은 장례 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풀과 해와의 관계로 설명을 한 것이 어두워진다는 저물모자입니다. 저물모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노을이 진 문제와 노을이 없는 문제, 달이 뜬 거, 이렇게 저녁을 나타내는 글자가 여러 글자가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저녁석, 옛석, 저물혼, 저물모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